오늘 본문에 있는 이 말씀을 가지고 행복의 시작이다, 행복의 시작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의 시작이다. 자, 우리 욥기 20장의 말씀은 여러분 우리가 지금 21장에 있는 말씀을 읽었습니다만 욥기 20장에 있는 말씀은 이제 소발이라고 하는 친구가 이제 두 번째 변론을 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욥은 세 친구와 세 번의 대화를 나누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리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내용은 두 번째 세 친구들이 욥과 대화를 하는 내용입니다. 그 세 친구 중에 마지막 친구인 소발이라고 하는 친구가 이제 욥에게 이제 욥을 향해서 이렇게 정죄하고 또 비판하는 그런 내용들이 오늘 본문 앞에 있는 20장에 있는 말씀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세 번째 대화 내용에 보면 소발이라고 하는 사람이 빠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사실 소발이라고 하는 친구는 20장에 얘기한 그 내용이 마지막 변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내용은 엘리바스랑 빌닷 두 사람 이야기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 내용이 이제 나중에 뒤에 가면 이제 계속 나올 건데, 아무튼 20장에 보면 이 소발이라고 하는 친구가 이 욥에게 이제 막 악인이라고 정의를 내리면서 욥을 막 비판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얘기를 듣고 난 다음에 그 소발이 한 그 내용에 대해서 다시 재반박하는 내용이 나오는 내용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욥기 21장에 나오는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두 번째 욥의 친구들이 엘리바스와 빌닷과 소발이 이 세 친구가 이 욥을 뭐라고 비판을 하느냐면 그 세 사람이 거의 비슷한 내용을 가지고 비판을 합니다. 욥은 악인이라고 하는 거죠. 욥이 악인이라는 말이, 악인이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사람을 악인이라고 얘기합니다. 아시겠죠? 그럼 의인은 뭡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얘기하겠죠. 그래서 이 엘리바스와 빌닷과 이 소발이 세 친구가 공통적으로 이 욥에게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너는 악한 사람이야. 너는 불의한 사람이야. 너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야. 이 모든 내용들이 다 똑같은 내용입니다. 한마디로 니 나쁜 놈이라는 거예요. 니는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넌 아주 나쁜 사람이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이 세 친구의 <clears throat> 비판이 나오는 글이 바로 20장에도 나오고 앞에 그 앞에 내용에도 나오고 18장에도 나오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20장, 우리 앞에 있는 그 내용 20장에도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20장에 보면 소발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오늘 우리가 21장을 봤지만 어제 말씀인 21장의 말씀을 보면 월요일 날 말씀이 이제 20장에 있는 말씀인데요. 20장에 있는 말씀에 그 소발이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이 욥에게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악인은 절대로 세상에 살면서 뛰어난 명성과 재물과 정력을 다 가질 수는 없다는 거예요. 설사 악인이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다고 해도, 이제 소발이 얘기입니다. 아무리 악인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좋은 것들을 다 가진다고 해도 그 가지고 있는 기쁨은 오래 가요, 짧게 가요? 짧게 간다는 얘기. 소발은 악인을 비판하는 거니까. 소발이 이제 악인이 욥이잖아요. 그러니까 욥이 악인이니까 그 악인이 가지고 있는 그 기쁨은 오래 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아주 짧게 가는 기쁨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뭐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제 결국에는 이 소발의 주장이 그거예요. 악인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기쁨을 오래 가지지 못하기 때문에 뭐라고 결론을 내느냐면 결국 악인의 결말은 뻔하다는 거예요. 결국 악인의 결말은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완전히 어떻게 해요? 아예 미리 애초부터 악인의 결말은 절대적으로 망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소발이 욥에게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네가 악인인데 악인인 욥 너는 아무리 하나님께서 너에게 재산을 줘도 하나님 다 가져가시지? 사랑하는 사람들 줘도 다 하나님께서 자녀들 데려가시지? 그리고 네가 건강한 기쁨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 네 건강 다 가지고 가셨지? 봐, 욥 너 봐봐. 네가 가지고 있는 재산, 자녀, 그리고 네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건강함의 모습들, 어? 오래 가지고 있었어? 못 가지고 있었어? 못 가지고 있었잖아. 고로 너는 어떤 사람이다? 악한 사람이다. 결국 악인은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마지막에는 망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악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그 악인의 말로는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쫄딱 망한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서 이미 이 악인을 세우시면서 만들어 놓은 결말이다. 그 얘기를 이제 소발이 막 아주 신나게 막 욥을 공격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욥이 그런 얘기를 듣고 얼마나 마음이 상처가 많았겠습니까? 자기는 악인도 아닌데 악인이라고 그러고, 자기 안 그래도 자기 아들이 죽고 자기 재산이 다 없어지고 건강을 잃은 것에 대해 슬픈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이 욥이 친구들이 자기를 그런 식으로 비판을 하는 거예요. 봐라 봐라, 네가 가지고 있는 거 얼마 가지지 못했지 않느냐. 그러니까 니는 악인이야 라고 얘기를 하니까 얼마나 기분이 안 좋았겠어요. 또 상처를 얼마나 많이 받았겠습니까? 그리고 처음에는 엘리바스와 빌닷과 이 소발이 처음에는 아주 이성적으로 아주 그 센스 있게 예의 있게 말이죠. 그렇잖아요. 아주 이렇게 예의 있게 이렇게 욥을 설득하려고 했는데, 두 번째 대화에서부터는 막 처음부터 되게요. 니네 나쁜 놈이다 딱 이렇게 얘기해놓고 얘기하니까 욥이 개인적으로 참 많은 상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얘기를 소발한테 듣고 난 다음에 욥이 네가 한 얘기는 잘못된 것이요 라고 반박한 내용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욥기 21장에 나오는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욥기 21장에 욥이 소발이 너는 악한 사람이야. 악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악인은 그냥 두시지 않으시고 어떻게 해요? 다 멸망받게 하기 때문에 너는 나중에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이거 망한다는 거예요.
욥 너는 나중에 철저하게 망할 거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욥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들었던 이야기를 가지고 소발이 생각하는 그 내용이 아니다, 잘못됐다 라고 얘기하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욥기 21장에 나오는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욥기 21장 1절에서 4절에 보면 욥이 그 들었던 이야기에 대해서 얼마나 상처를 받았는지 1절과 4절에 보면 욥의 심정을 얘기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소발이 막, 야, 넌 나쁜 놈이기 때문에 넌 하나님께서 너는 심판받고 나중에는 멸망할 거야 이런 얘기하니까 욥이 마음이 상해가서 그 소발에게 이제 포문을 여는 거죠. 그게 아니라고. 그런 내용이 21장 1절에서 4절에 나오고 있다는 거죠. 이 1절에서 4절에 있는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2절 너희는 내 말을 자세히 들으라. 이것이 너희의 위로가 될 것이니라. 3절 나를 용납하게 말하게 하라. 내가 말한 후에 너희가 조롱할지니라. 4절 나의 원망이 사람을 향하여 하는 것이 아니냐. 내 마음이 어찌 조급하지 아니하겠느냐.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이 욥의 세 친구들이 대화를 나누면 나눌수록 점점점 어떻게 해요? 그 이성적으로 싸우는 게 아니라 감정적으로 싸우죠. 여러분, 우리 교회 내에서도 서로 부딪히면은 처음에는 아주 이성적으로 얘기합니다. 당신이 이러했기 때문에 이렇게 한 거고 이렇게 잘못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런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성적으로 이야기하다가 나중에 잔잔히 얘기하다가 나중에는 어떻게 합니까? 이래 가지요? <laughs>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예? 그래요, 안 그래요? 사람이라는 게 계속해서 말하다 보면 말꼬리를 잡고 자기가 숨기고 싶은 치부가 있는데 그걸 막 드러내요. 어? 막 그 이전에 와 있었던 얘기들 있잖아요. 다 지나간 일들 다 다시 얘기하면 다 상처받는 이야기를 그거 다 다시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가 자존심이 상하니까 상대방도 기분 나빠라고 막 그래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대화를 나누면 서로 서로 어떻게 해요? 이게 그냥 감정 싸움으로 이렇게 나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두 번째 이 세 친구들과 욥이 대화를 나눌 때는 아예 그 대화 자체가 뭡니까? 다 인신공격이잖아요. 다 인신공격. 네가 이것 때문에 잘못했고 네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망하고 네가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한테 저주받고 네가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한테 완전 멸망당할 거다. 그런 얘기들밖에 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또 욥은 또 가만히 있습니까? 욥은 또 얼마나 똑똑합니까? 그래서 욥도 욥 나름대로 막 받아치는 거예요. 아, 그래, 이 세상에 의로운 사람만이 하나님께 복 받는다고. 내가 보니까 악한 사람들도 다 복 받던데 그럼 이게 어떻게 된 말이니? 막 이런 식으로 막 사람을 놀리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고 저렇게 얘기하고 서로서로 어떻게 해요? 서로서로 설득하려고 하다가 이제 설득이 안 되니까 어떻게 해요? 이제 감정 싸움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막 이제 막 옆에서 막 삐, 여기서 뭐 여기서 삐, 여기서 삐 막 이렇게 막 처음에는 좋은 말이 오가다가 나중에는 어떤 말이 오가 서로 이런 험악한 이 욕들이 막 이래 오고 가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욥도 그런 얘기 하잖아요. 욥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그렇게 얘기를 해요. 4절에 보면은 내가 너희들에게 원망이 있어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사실 지금 막 감정 싸움이 막 치닫고 있잖아요. 욥도 욥 나름대로 막 반발을 하고 소발은 소발대로 막 열받아가지고 또 얘기하고 막 그러잖아요. 엘리바스도 그렇고 빌닷도 그렇고 서로서로 상처받고 막 서로서로 이렇게 얘기하는데 욥이 오늘 뭐라고 얘기하냐면 4절에 보면은 내가 니한테 원망이 있어서 이리 얘기하는 게 아니다. 그렇게 얘기해요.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내가 너희들을 무시하고 싶어서 그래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내가 지금 너희들하고 서로 말로서 다투고 있지만은 실제적으로 누구하고 싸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랑 나랑 싸움이라는 거예요. 이게 욥의 말이에요. 욥의 말이에요. 친구들은 욥하고 싸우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욥은 누구하고 싸우고 있다고 생각해요? 이거는 하나님하고 싸우는 문제지 너희들하고 싸우는 문제가 아니야. 예, 뭐 이것도 하나의 뭐 친구를 무시하는 내용일 수가 있겠죠. 근데 어쨌든 욥은 그래 얘기해요. 내가 너희들한테 감정이 있는 거 아니다. 오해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들에게 감정이 있는 게 아니고 이 문제는 누구의 문제다? 하나님이랑 내랑 두 사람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발 좀 내 말 좀 어떻게 해라? 들어달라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이랑 내랑 문제니까 내가 너희들하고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랑 나랑 문제니까 내가 왜 그 얘기를 하는지 좀 제발 좀 들어주면 안 되겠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 1절에 이제 4절에서 나오는 그런 얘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7절부터 15절까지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면은 7절부터 15, 오늘 본문에 나오는 7절부터 15절까지 내용은 이제 소발이 욥에게 너는 악한 사람이야, 악인이야, 악인은 멸망할 수밖에 없어 이래 얘기하니까 이 7절에서 15절까지 욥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야, 그래 소발 네 말대로 인과응보의 원리로 따지면 여러분 인과응보가 뭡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복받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 벌받는다는 게 그 인과응보거든요. 그 인과응보의 원리로 따져가지고 자꾸 나를 공격하니까 이 욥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가 이 인과응보의 원리로 악인의 삶을 판단할 수 있나 없나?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거예요. 욥의 주장은 그거예요. 너희들이 나에게 얘기하는 악인의 삶을 인과응보의 원리를 설명할 수 있느냐? 이라고 얘기했을 때 친구들은 있다라는 거예요. 인과응보의 원리로 내가 너를 어떻게 해요? 저주하고 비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인이 있기 때문에 너희는 멸망당하고 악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심판받는다는 얘기를 이 세 친구들이 욥에게 자신 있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욥의 입장에서는 어떤 얘기를 해야 돼요? 너희가 말하는 내가 악인이라고 하는데 그럼 악인의 삶이 인과응보의 원리로 돼 있지 않다는 얘기를 하면은 되잖아요. 그죠? 그 얘기를 쭉 설명해 놓은 글이 바로 7절부터 15절에 나오는 내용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 소발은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악인은 오래 살지도 못하고 강하지도 못하고 자손도 오래 가지도 못하고 인생에 편안함도 없고 재산도 없고 행복하지도 않고 자녀 축복도 없다.
그 소발이 그렇게 얘기해요. 악인은 하나님께 복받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그 인생은 어떻게 해요? 행복하지가 못하다는 거예요. 몸도 약하고 자손도 약하고 재산도 없고 평안함도 없고 뭐 네가 아무리 잘하려고 해도 네는 악인이기 때문에 결국 그 악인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다 나중에는 죽고 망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발이 이야기가 그런 내용이었거든요. 근데 욥이 뭐라고 이제 반박을 하느냐면 그 반박하는 내용이 이제 7절부터 15절까지 나와요. 그 7절부터 15절까지 내용을 쭉 살펴보면 욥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고난받고 있는 가운데 세상 사람들을 살펴보니까 네가 얘기하는 것처럼 악인은 무조건 멸망한다는 그 원리가 안 맞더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뭐가 안 맞더냐는 거예요. 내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세상 사람들을 쳐다보니까 악인이 더 오래 살아요? 아니면 <laughs> 빨리 죽어요? 못된 사람들이 더 오래 산다고. 제가 좀 속된 말로 하겠습니다. 못된 놈이 더 오래 산다고. 예? <laughs> 그렇게 따지면 예수 안 믿는 사람은 다 죽어야죠. 빨리. 예? 빨리빨리 죽어야지. 한 60, 50대에서 다 죽어야지. 돌아가셔야지. 악인이 만약에 <laughs> 하나님 앞에 멸망받는 존재라면 그렇잖아요. 예수 안 믿는 것들은 다 어떻게 해요? 50대기 전에 다 돌아가셔야죠. 그게 정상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세상을 한번 둘러봐요. 누가 오래 살아요? 예? 아, 그 주일마다 골프 치러 가고 크루즈 여행 가고 온통 놀러 가는 분들만 오래 사세요. 근데 교회 와가지고 열심히 교회 봉사하는 분들은 어떻게 해요? 암 걸리고 이상하게 그런 분들 암 걸리고 또 빨리 어떻게 뭐 사고로 돌아가시고 병 걸려가 <laughs> 돌아가시고 이상하더라는 거예요. 욥이 보니까 좀 이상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악인이 그렇게 빨리 죽는 경우가 없더라는 거예요. 악인이 오래 살고 또 악인이 더 어떻게 해요? 더 잘 먹고 더 잘 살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소발의 이야기에 의거하면 예수 믿는 사람들 다 부자가 돼야 돼요, 안 돼야 돼요? 다 부자가 돼야 돼요, 안 돼야 돼요? 다 부자가 돼야죠. 그리고 또 악인은 다 어떻게 돼요? 다 뭐 가난하고 다 어떻게 해요? 쫄딱 망해야죠. 근데 여러분 세상을 <laughs> 쳐다보면은 악한 놈들이 더 잘 먹고 잘 살아요? 아니면 못 살아요? 아, 세금 삥땅 치고 탈세하고 그런 사람이 더 잘 먹고 잘 살아요. 원래는 그 사람이 못 먹고 망하고 멸망해야 되는데 집안이 폭삭 망해야 되는데 그런 사람이 더 잘 살아. 욥이 보니까 그렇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오히려 어떻게 해요? 악인들이 더 행복하고 더 장수하고 자녀들도 잘 돼요, 못 돼요? 더 잘 돼. 예수 믿는 자녀들보다 예수 안 믿는 자녀들이 더 잘 돼요. 더 하버드 더 잘 들어가고 뭐 더 뭐 큰 직장에 더 들어가고 의사 변호사 더 잘 되고, 아, 교회도 하고 열심히 나온 애들이 그렇게 안 되고 말이죠. 교회 안 나온 애들이 그렇게 더 잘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인인데도 불구하고 이 세상을 쳐다보니까 어떻게 해요? 잘 먹고 잘 사는 악인들이 너무나도 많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15절에는 또 뭐라고 얘기하느냐, 15절의 말씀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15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전능자가 누구에게 우리가 섬기며 우리가 그에게 기도한들 무슨 소용이 있으랴 하는구나. 그러니까 여러분 이 악인들이 잘 먹고 사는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누구를 욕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욕한다는 거예요. 야, 도대체 하나님이 누군데 우리가 하나님을 지금 섬기라고 하는 얘기냐? 내가 뭐 얼마나 잘 먹고 잘 사는데 내가 뭐 아쉬운 게 있어서 어떻게 해요? 내가 하나님께 하나님을 섬기고 내가 뭐 아쉬운 게 있어가지고 어떻게 해요? 아, 내가 100만 불짜리 집에 살고 내가 떵떵거리면서 사는데 내가 뭐 하나님 앞에 기도할 일이 뭐 있냐고. 우리 가족들 잘 되고 있고 내가 막 뭐 지금 뭐 만수무강 잘 살고 있고 노후가 아주 잘 돼 있어가지고 아, 한 달에 연금이 한번 몇천 불씩 나오는데 내가 뭐 걱정할 게 있느냐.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 지금 악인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도대체 하나님을 내가 섬길 필요가 있고 내가 하나님한테 기도할 필요가 뭐가 있느냐. 지금 그렇게 세상 가운데 있는 악인이 어떻게 해요? 잘 먹고 잘 사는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을 비난하고 하나님을 조롱하는 그런 사람들이 악한 세상에 수두를 빽빽하다 아예 없다. 수두를 빽빽하다는 거예요. 욥이 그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16절에 보면은 욥이 뭐라고 결론을 내리냐면 우리 16절에 있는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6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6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나 그들의 행복이 그들의 손에 있지 아니하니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멀구나 라고 되어 있어요. 결국 여러분 욥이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그렇게 악인들이 잘 먹고 잘 살고 뭐 하나님을 뭐 하나님 내가 섬길 필요 있느냐? 내가 뭐 아쉬울 게 있어서 하나님한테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내가 기도할 거냐? 그렇게 기도 안 해도 나는 잘 먹고 잘 산다라는. 그렇게 악인들이 형통하며 잘 먹고 잘 사는 모습을 보고 욥이 결론적으로 뭐라고 얘기하고 있느냐면은 욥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악인의 행복, 그 의인의 행복들이 다 사람들의 손에 있지 않고 누구의 손에 달려있다고 얘기하는 거는 누구의 손에 달려있다고 얘기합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욥이 결론은 그거예요. 이 세상에 악한 사람들이 잘 먹고 잘 살고 저들이 행복하고 평안한 모습들, 그 모습들 다 있지만 그렇게 악인이 잘 되고 못 되고 의인이 잘 되고 못 되고 하는 모든 것들이 누구에게 달려있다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에게 달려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이시죠? 사람에게 행복이라는 것은 꼭 필요해요. 물질의 행복, 뭐 영적인 행복, 그리고 뭐 가족의 행복, 여러 가지 행복들이 필요하죠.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 모든 행복이 시작되는 것이 어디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아멘이시죠? 물질에서부터 행복이 시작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돈에서부터 행복이 시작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행복의 시작은 물질에서부터 시작되는 것도 아니고 또 무엇에서부터 시작되는 게 아니에요. 사람에게서부터 출발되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께서 이 인생의 모든 행복은 누구에게로부터 시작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그 행복이 시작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인생 행복 시작의 그 의미가 바로 그 말씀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에 우리의 모든 행복의 시작은 누구로부터 시작된다는 겁니까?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이 욥이 소발이라고 하는 사람과 대화를 나누면서 얻은 또 다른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우리의 행복의 시작은 누구이다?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소발과 이야기하면서 이 욥이 또 다른 하나님의 모습들을 발견한 내용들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일날에 제가 설교를 하면서 이 엘리바스와 빌닷과의 대화를 두 번째 내용을 나누면서 욥이 어떤 하나님을 발견했다고 얘기했습니까? 여러분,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어떤 하나님? 중재자와 같은 하나님. 아멘이시죠? 이것과 이것을 연결을 시켜주는 중재자의 역할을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나 대신 증인이 되어 주시고 그리고 변호사의 역할을 감당하시는 주님이 바로 누구시라는 거예요? 그분이 바로 욥이 만난 하나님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증인의 하나님, 변호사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친구들과 대화를 하면서 그런 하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어떤 하나님 만났다고 그랬습니까? 대속자 되신 하나님을 만났다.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를 값을 치러주시고 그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시는 대속자 하나님, 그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친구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만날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모든 행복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오늘 이 소발과의 대화를 통해서 이 욥이 그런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전도서 9장 1절에 보시면 이 전도서를 지은 이 전도자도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전도서 9장 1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는지 믿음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 전도서의 전도자도 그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가 인생을 살아보니까 어떻게 해요? 이 세상에 의인도 있고 악인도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 의인과 악인들의 모든 삶은 결국 누구의 손 안에 있다는 거예요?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더라. 부처님 손 안에 있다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 손 안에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도자도 쭉 인생을 살아보다 보니까 악한 사람도 있고 의인도 있고 악인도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 의인과 악인의 모든 것들을 다 관리하시고 만지시고 터치하시는 분이 누구시라는 거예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결국 여러분, 오늘 말씀에 지금 이 세 친구들이 욥을 향해서 너는 죄인이야, 너는 악인이야, 너는 불의한 사람이야, 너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자존심 상하는 그런 심한 말들을 이 욥에게 했을 때 이 욥이 그 친구들의 그 심한 말을 들으면서도 욥은 분명하고 단호하게 선포하고 있다는 거예요. 뭐라고 선포하고 있느냐? 그래, 니들이 말하는 내가 악인이라고 치자, 악인이라고 치자, 너희들은 그래 의인이라고 치자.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모든 의인과 악인의 삶의 모든 행복의 시작은 누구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죠? 바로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주신 영적인 교훈의 말씀이 바로 그거라다, 바로 이 말씀이다라는 거죠. 내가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이긴 하지만 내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행복하기를 원하잖아요. 그럼 내 이 행복이 다 어디서부터 출발한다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에서부터 출발한다는 사실은 꼭 어떻게 해요? 기억하고 알고 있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행복이 하나님께로부터 출발이 되니까 모든 고난이 누구에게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모든 행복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고난의 출발점이 되시고 시작점이 되시는 분이 누구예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게 고난과 환난과 어려움을 주시면 나는 행복해야 돼요? 아니면 나는 불행해야 돼요? 행복해야 된다. 하나님께서 내게 고난을 주시고 어려움과 환난을 주시면 내가 고통스럽고 힘들어도 하나님께서 그 고난을 주시는 이유가 뭡니까? 나로 하여금 이 고난을 통해 뭐하게 하기 위해서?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 고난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고난 가운데 누구를 만난다고 그랬습니까? 제가 옛날에 설교할 때 고난 가운데 누구를 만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만난다고 그랬잖아요. 고난 가운데 누구와 동행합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누구를 만나요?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내가 가지고 있는 상처를 어떻게 해요? 치유해 주시는 하나님, 내가 자존심 상한 이 마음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누그려 주시는 하나님, 참으로 내가 사랑하기 힘든 그 사람을 사랑하게 만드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무슨 일 가운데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고난 가운데 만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고로 그 고난을 주시는 분은 주님이시요. 고로 그 고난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과 행복을 주시는 분이 바로 누구시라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고난이 오면 행복해야 돼요? 행복하지 않아야 돼요? 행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고난이 나에게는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그 고난을 통해서 누구와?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귀한 영적인 진리를 깨닫기 때문에 오히려 그 고난이 곧 내게 무엇입니까? 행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행복의 시작이 누구에게로부터 시작되느냐? 바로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 만지시는 거예요. 아멘이시지요? 여러분이 살아가시는 모든 행동 하나하나를 하나님 다 알고 계세요. 다 하나님께서 터치하시고 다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여러분 고생하고 수고하는 거 다 하나님 아세요. 사람이 안 봐도 누가 봐요? 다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 꼭 기억하셔서 아무쪼록 여러분 고난의 시간을 통해 주님을 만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시간을 보낸다면은 그 고난 같은 그 어려운 시간들이 행복한 시간들로 변화되는 역사가 여러분들의 가운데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남은 3일 동안 살아가실 때 내게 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그래, 하나님 내게 행복 주시기 위해서, 행복한 사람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주시는 환경이구나 라고 감사하며 나간다면 그 사람은 가지고 있는 그 고난의 시간이 행복한 시간으로 바뀌는 놀라운 모습들을 경험하실 것입니다. 아무쪼록 이러한 놀라운 아름다운 하나님의 귀한 역사와 간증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돌리시는 아름다운 우리 베다니 교회 성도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